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삼백구 쪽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clears throat> 어쩌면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옛 자리로 돌아가는 것만은 아니라 생각이 됩니다. 잃어버렸던 의미를 온전히 되찾는 것이 회복의 의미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 참 오랜만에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회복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어디를 가도 봄꽃들이 눈부시게 피어나고 있는데요. 그냥 봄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피는 것이 아니라 긴 겨울을 이겨냈기 때문에 피어나는 겁니다. 우리도 저 겨울과 같은 참 힘든 시간을 보내왔는데요. 이제 저 눈부신 봄꽃들처럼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믿음의 기지개를 켜는, 그래서 진정한 회복을 경험하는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힘들게 했던 많은 일들이 마치 무덤에 갇힌 것과 같은 그런 시간이었다 할지라도 마침내 무덤의 문을 여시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처럼 우리의 생명이 새롭게 회복이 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새벽 예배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새벽 예배를 예배당에서 드리게 돼서 아마 이렇게 일주일 참여하는 것이 때로는 힘들고 피곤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오신 분들 중에는 먼 길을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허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의 삶을 평안케 하셔서 예배하고자 하는, 기도하고자 하는 우리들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어, 감사하고 또 기도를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한 분이라도 더 어, 편하게, 어, 불편하지 않게 예배에 참석할 수 있도록 우리 새벽마다 차량 운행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 어, 그분들께서 수고하실 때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도록 그 마음이 늘 평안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예수님을 어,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아니고 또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그냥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고 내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임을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자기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의 또 하나의 의미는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살아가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나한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인데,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따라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일지, 과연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흔적을 몸에 지니고 살아갔는지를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 처음 시간으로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바울은 예수의 흔적을 몸에 지니고 사는 것을 할례와 무할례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할례와 무할례는 초대교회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초대교회를 이루고 있는 교인들의 두 부류가 있었는데, 할례를 받은 유대인 중에 교인들이 있었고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 중에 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부류가 쉽게 합해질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나와 조금만 다르면 그 나와 다른 것을 내가 갖지 못한 장점으로 바라보기보다는 나와 다른 것을 틀렸다라고 생각하기가 참 쉽습니다.
어쩌면 세상 사람들보다도 믿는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더 엄격합니다. 나와 조금만 달라도 아, 저 사람은 내가 갖지 못한 이런 점을 가졌구나 인정하고 배우려고 하기보다는 나와 다른 점을 틀렸다라고 생각하기가 참 쉽죠. 그런 점에서 이 할례를 받은 그리스도인들과 할례를 받지 않은 그리스도인들 간의 갈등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큰 것이었습니다. 이제 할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은 할례를 받지 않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을 무시했습니다. 이랬겠죠. 할례도 받지 않은 것들. 또 할례를 받지 않고 그리스도인이 된 이들은 할례를 받았다고 자랑하는 이들에 대해서 아니 할례가 별건가? 이 거리가 좁혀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 바울의 선언은 참 놀랍고 너무나 놀라워서 위험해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이 바울은 할례를 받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또 할례를 받았다, 받지 않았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중요한 것은 따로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바울의 말이요, 바울이 일러주고 있는 이 말씀이 정말 놀랍기도 하고 위험해 보이기도 하는 까닭은요, 할례라고 하는 것은 모든 종교적인 것을 대표하고 있고 무할례는 모든 비종교적인 것을 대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런 뜻이 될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교회 다니는 게 중요하지, 착하게 사는 게 뭐가 중요해? 그런가 하면 세상 사람들은 야, 교인들을 보니까 안 믿는 사람보다 못하더라. 교회 다니는 게 뭐가 중요해? 착하게 사는 게 중요하지. 여러분, 이 문제가 바로 할례를 받느냐 무할례자로 남느냐 이 문제와 다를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할례와 무할례와 관련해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참 놀라운 말씀은 어떤 것일까요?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할례를 받거나 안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할례를 받느냐 안 받느냐, 교회 다니느냐 착하게 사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창조되는 것.
내가 그냥 단지 교회 습관적으로 다니는 것, 아니면 착하게 사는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창조되는 것이 그게 중요하다. 바울은 이 놀라운 말씀을 전해줍니다. 오늘 읽은 본문이 포함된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마지막 인사에 해당이 되는데요. 자, 할례를 받았느냐 안, 안 받았느냐 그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지음받은 사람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천명한 바울은 이 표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기를 구한 다음에 선언하듯이 이렇게 자신의 심정을 밝힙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노라. 앞서 나오는 말씀과 연관해서 생각하면 할례자냐 무할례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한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예수의 흔적을 몸에 지니고 살아가는 것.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냐 안 다니면서도 착한 일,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흔적을 몸에 지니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중요한 것이니까 이 문제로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말라고, 이 문제로 더 이상 서로 갈등을 만들지 말라라고 선언하듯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심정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위한 특권, 즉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도 주셨습니다. 믿는 특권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도 주셨다라고. 주님을 위해 고난을 받는 것이 주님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특권이라고 하는 사실을 밝힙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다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수도자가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사탄이 빛의 천사를 가장하고서 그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했죠. 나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보낸 빛의 천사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눈부시게 빛나는 빛의 천사가 찾아와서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할 것 같습니까? 아마 코가 벌렁벌렁거리고 어깨가 으쓱으쓱거리고 자부심이 말이죠, 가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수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잘못 찾아왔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천사를 보낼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자 사탄이 즉시 떠나갔다는 겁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인 마르티노에게 어느 날 사탄이 그리스도의 모습을 하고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는 속지 않았습니다. 마르티노는 그리스도를 가장하고 찾아온 사탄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당신의 상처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지신 분이어서 말이죠. 당신의 상처를 보여달라고. 여러분, 사탄에게 없는 것이 상처입니다. 영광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마르티노가 사탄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도 당신의 상처가 어디 있냐고, 상처를 보여달라고 말이죠. 자, 그런 점에서 이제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고 산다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이 흔적이라는 말이 의미가 있습니다. 이 흔적이라는 말은요, 어떤 의미냐 하면 많은 동물 중에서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기 위해서 그의 몸에다 새긴 인장을 말합니다. 대개는 이렇게 쇠를 말이죠, 불에다 담궈가지고 달궈가지고 그걸 몸에 지지는, 그러면은 그 몸에 말이죠, 주인의, 예를 들면 이제 저 같은 경우 제가 양을 치는데 다른 사람과 함께 치면 제 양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한이라는 이름을 쇠에다가 새겨가지고 불에 달궈가지고 짐승의 몸에 진이 지지는 거죠. 이게 흔적입니다. 지워지지 않는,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것. 이것은 동물들에게뿐만 아니라 노예에게도 같은 일을 했습니다. 이 노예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몸에다가 새겼습니다.
이게 흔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의 흔적을 몸에 지닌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바울에게 있어서 나는 예수의 흔적을 내 몸에 지녔다라고 말한 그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핍박을 받은 흔적이었습니다. 바울에게는요, 예수님을 위해서 당한 고난이 있었고 그 고난의 결과가 몸에 상처 투성이로 남아 있었을 겁니다. 바울이 어느 정도의 고난을 당했는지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에 담겨져 있는데요. 제가 몇 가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주님을 위해서 당한 고난을 수없이 열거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냥 잠깐 힘들고 만 것이었을까요? 사십에서 하나를 감한 매는요, 그 이상 때리면 사람이 죽기 때문에 그것은 인간에게 할 일이 아니라고 해서 제한을 둔 법이었습니다. 아마 기절하고 혼절했을 겁니다. 그런 다윗의 몸에 얼마나 많은 흔적이 남았겠습니까? 그 흔적은 열 마디 말보다 천 마디 말보다 본인에게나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에게나 설득력을 가졌을 겁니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녔다. 주님을 위해서 당한 온갖 고난의 흔적을 바울은 자신의 몸에 지녔던 것이었습니다.
몸에 지닌 것뿐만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마음에 지녔던 예수의 흔적도 있습니다. 바울은 자랑거리가 참 많은 사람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아이들 말로 하면은요, 조금도 꿀릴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모든 것들을, 나의 모든 자랑거리들을 배설물로 여겼다. 내가 자랑할 것은 예수밖에 없다. 이 또한 바울에게는 바울의 몸에 새긴 흔적이었습니다. 십자가만을 자랑하려고 하는, 우리 오늘 성경을 펼치셨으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바울이 지닌, 그의 마음속에 지닌 흔적은 십자가 외에 나한테는 자랑할 것이 없다. 우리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하면서 우리 또한 예수님의 흔적을 몸에 지닌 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교회 다닌다고 나를 소개해서가 아니라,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나를 주장해서가 아니라, 예수의 흔적을 몸에 지녔기 때문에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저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구나, 말하는 것을 보니, 행동하는 것을 보니, 선택하는 것을 보니 저 사람에게는 예수의 흔적이 있구나. 몸과 마음에 예수의 흔적을 지닌 사람이구나. 바로 그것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는 믿음이 없을 때는 형틀이지만 믿음을 가지면 은총의 문을 여는 입구가 됩니다. 우리 예수의 흔적을 몸에 지니고 살아가는 것도 부끄러움이 아니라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랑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주님의 흔적을 나도 지니게 해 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우리 새벽 예배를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긴 겨울을 견디고 이겨낸 무생명들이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나는 이 봄날, 고난주간을 맞아 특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믿음도 기지개를 켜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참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우리도 예수님의 흔적을 몸에 지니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믿는 사람임을 몸에 새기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나의 삶이 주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있는 그 자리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져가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누군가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교우들 피곤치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일들로부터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사람을 통해 얻을 수 없는 하늘의 은총을 구하는 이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만이 아시고 주님만이 도우실 수 있는 그 은혜를 간구할 때 주여 귀 기울여 들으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사 기도가 최선이었음을 깨닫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새벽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건강케 하여 주시옵시고 맡겨진 모든 일들을 기쁨으로 넉넉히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바치는 손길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 마음 그 정성을 받으시고 예물 속에 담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위하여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새벽 예배 첫날입니다. 마치는 그날까지 우리의 모든 시간 주님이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